음.
<laughs> 그런데 수술이 끝나고도 수의사님들이 안심을 못하고 이렇게 안절부절 하시더라고요.
음. 음.
말이 마취에서 깨어날 때도 사고가 자주 생기나 보죠.
네, 맞습니다. 말이 몸집이 크고 무게가 많이 나가다 보니까 이제 마취해서 깨다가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래서 수술을 잘 받아놓고도 일어나다가 다리가 부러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말이 안 다치게 잘 깨우는 게 중요한데 아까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머리하고 뭐 꼬리를 좀 고정하고 수의사들이 이렇게 몸을 밀어가지고 안전하게 일으키는 거고요.
음.
사실 저 방법이 말의 안전을 위해서 하는 거지만 수의사들은 막 발이 밟혀서 다칠 수도 있고 위험하거든요.
그러니까.
또 오로지 말을 위해서 저렇게 하는 겁니다.
그럼요.
대단하십니다.
수의사님들 정말 또 안전에 또 참 유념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다치시면 안 되고.
어, 든든하고.
예, 예, 그렇죠.
음.
저 오늘은 진짜 많이 배웠었어요.
네.
말이 그렇게 강아지처럼 키우는 줄 몰랐거든요. 뭐 발이면 발 올려주고 막 하는 거는 진짜 상,
어. <laughs>
뽀뽀하면 뽀뽀도 해주고.
네, 뽀뽀까지도 해주고 진짜 너무
아니 뽀뽀했는데 거의 키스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입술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막, 막.
오.